2025년 6월 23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댓글을 보면 반대로 해서 꿀을 빤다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지금 본인이 반대로 하고 있는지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얘기는 이제 앞으로 더 안 드릴 텐데 부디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테슬라는 어제 6월 22일 미국 시간으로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급등을 했죠. 10% 이상 올렸다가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데 이게 조정을 어느 정도 하고 올라가는 파동이 어떤 파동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파동은 A, B, C, D, E로 올리고 있고 이 파는 A, B, C, 그리고 그 파동은 여기 A, B, C로 올리고 있습니다. 큰 파동이 A, B, C인데 이 파동이 C파로 보인다고 얘기 드렸죠. 삼각형의 C파. 왜냐하면은 이게 D파가 되려면, 내려온 파동이 D파가 되려면 A파를 만나야 되는데 만난 A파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터미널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만난 A파가 없습니다. 그래서 A파, B파, 그 다음에 C파를 올리고 D파 내렸다가 E파를 올릴 걸로 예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현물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옵션은 duration이 되게 짧습니다. 그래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 고점 넘기면 옵션은 이제 close를 해야 되고요. 하지만 현물은 그대로 유지합니다. 왜냐하면 A, B, C, D 하고 E가 나올 거기 때문에 당연히 D파 하락에는 그대로 보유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올라가는 파동은 여기 5연장 터미널에 A파, B파, A, B, C로 C파, D파가 WXY 하고 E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는 지금 터미널이 없습니다. 터미널이 없는데 이 파동이 올라간 게 자세히 보시면 터미널이 여기 하나 있고요. ABC죠. 그 다음에 여기 터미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ABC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A, B, C, D가 내려오고 있구나. D파는 A, B, C, D, E, W, X, Y, A, B, C로 내려오고 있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파동 ABC를 마치고 나서 내려온 파동이 얘를 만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얘를 만나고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어디가 A 파동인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A, B, C, D로 하고 E를 올렸으면 이 파동은 마감을 하는 파동이 됩니다. 지금 제가 얘기 드리는 내려왔다가 올라간 파동은 아직까지 이 파동이 마감 안 된 파동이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이 파동이 마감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동이 마감되고 난 다음에 내려올 때 만약에 이 고점을 넘기지 않고 내려오면 그때 그 파동이 D 파동인데 이 파동을 만날지 이 파동을 만날지 모른다는 얘기고, 아직까지는 이 파동이 미완성입니다. 완성이 안 돼서 A, B, C, D 하고 나서 E를 올릴 거예요. 근데 E를 올렸는데 그 파동이 고갱을 했으면 C파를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A, B, C, D 하고 다시 A, B, C, D, E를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파동이 이 고점을 넘기지 않고 그냥 밀려 내려오면 그 파동은 아직까지는 여기 있는 이 바가 마감이 안 된 겁니다. 마감이 안 되고 얘나 얘를 만나러 내려오는 파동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여기서 밀린다면. 그래서 얘나 얘를 만나고 나서 D파를 완성을 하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넘기고 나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C파가 마감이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면 그 파동이 이제 C파가 끝나는, 여기 있는 E파가 끝나서 C파가 끝나는 파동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건 모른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 파동은 5파는 마감은 해야 되고 A, B, C, D, E로 올라갈 텐데 올라가서 넘기고 나면 그때 내려오는 파동이 D파인지 아니면은 이 파동 마감하고 큰 D파인지 아니면은 작은 D파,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A, B, C, D파로 여기 내려오는 파동인 건지 얘를 만나러 내려오는 파동인 건지, 이 파동이 C파일 가능성이 크니까 올라가다가 C파하고 D파가 내려와서 어느 파동을 만날지는 모르는데 그게 D파일 수도 있고 파동이 안 끝났을 수도 있고 이 고점을 넘기면 끝났다고 봐야죠. 끝났을 가능성과 끝나지 않았을 가능성 둘 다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고점을 안 넘기고 다시 내려온다면 고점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려오는 게 고점 갱신을 안 하고 그냥 내려온다면 이 파동은 마감을 했고 이 파동이 C 파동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래서 WXY로 올라간 C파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내려와서 D파로 얘를 만나거나 또는 얘를 만나거나 A파를 만나게 될 거라는 얘기를 드리는, 일단은 이 파동은 A, B, C, D하고 E를 올려야 됩니다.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내려오는 파동이 어떤가를 잘 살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지 이 파동이 이 상태에서 그냥 내려올 거라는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닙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는 분들, 그런 경우에는 현재 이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동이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파동이 움직이는 걸 보면 현재 A, B, C, D하고 E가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가늠할 수 있거든요. 이 고점을 넘기고 만약에 내려온다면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은 이 파동, 이 파동 되돌림이 와야 되니까. 마감을 안 했으면 다시 올라가겠죠. 이 파동, 이 파동 되돌림 안 오고 올라가면 아직 이 파가 마감이 안 된 겁니다. 여기나 여기만 만나고 올라가면 여기나 여기가 A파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보시고 리스크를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올라가는 파동을 계속 보겠다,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게 아니라 중장기로 가져가서 적어도 이 파는 먹고 내려오겠다. 그러면 A, B, C, D, E로 올라가는 파동까지는 보시는 게 맞습니다. 현재는 C파 진행 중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은 여기 A, B, C, D, E로 올리고 있는 것 같고 E파 A, B, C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파동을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는 A, B, C로 올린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마감을 했으면, 여기서 마감을 했으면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는 파동이 현재까지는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아직 중간에 작은 터미널이 하나 없어서 이런 터미널들은 종점을 만든 터미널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A, B, C, W, X, Y, X, Z로 여기까지 C, 그 다음에 D 올렸다가 W, X, Y로 올렸다가 E파가 시작했는데 다시 여기 A, B, C로 A, B, C, D, E가 A, B, C, D, E로 내린 걸로 봤거든요. 그랬으면 이 파동에 A, B, C가 나와주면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없어요. 여기에. 여기는 암만 찾아도 A, B, C가 없습니다. 근데 저점은 더 낮췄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터미널이 하나 있었어요.
ABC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내려온 게 여기가 A, B, C, D 하고 여기까지 A, B, C, 여기 A, B, C, D, E, W, X, Y로 C, D, E로 내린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삼각형이지 않습니까? 삼각형이 나오면 그 다음에 올라가는 파동이 터미널이 나오면 되는데 터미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이 조정파의 W냐 아니면 여기서 마치고 내려가는 삼각형의 A파냐, A, B, C로 진행하느냐, 그걸 모르겠는 거죠. 여기서 삼각형이 나왔다는 얘기는 삼각형 내부 파동에 B, C, D에서는 삼각형 못 나오지 않습니까? 삼각형은 A파나 E파밖에 못 나오거든요. 아니면은 그 뒤에 복합조정 A, B, C가 하나 나와줘야 돼요. 그래 해야 그 뒤에 이게 W, X, Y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A, B, C로 올릴 수 있습니다. 또는 삼각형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뭐가 나오든 나오려면 터미널이 보여야 되는데 터미널이 현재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파동이 현재 여기서 마감을 하고 조정을 받는 건지 아니면 ABC까지 올리고 D파를 만들고 있는 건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로 그냥 올린다, 올려서 고점을 찍는다 그러면 제가 못 찾았거나 아니면은 W, X, Y로 내려오는 파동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으로 가는 파동에 A파, B파, C파가 되는 게 아니고 W, X, Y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ABC가 나오면 지금 어찌되었건 ABC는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지금 굉장히 난해한 파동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요. 터미널이 보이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이제 어제 말씀드린 내용이 A, B, C, D 하고 나서 E파가 다시 A, B, C, D, E로 내린 것 같은데 그 E파가 W, X, Y, B, C로 마감을 했는지 아니면은 A, B, C, D, E로 진행을 할지 잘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고, 그걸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파동이 마감되기 전에 한 번 더 내려왔다가 눌림을 하고 올라가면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고, 만약에 올라가서 얘를 건드리고 내려오면 이거죠. 건드리고 내려오면 A, B, C, D, E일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터미널이 만들어졌더라고요. ABC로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터미널 만들었고 이 파동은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 그리고 D파가 내려온 거죠. WXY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E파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동이 ABC, WXY 삼각형으로 하고 WXY, BC로 마감을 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항상 얘는 마감을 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이게 WXY, BC로 마감이 되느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A, B, C, D, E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 대비를 해서 리스크를 감당을 하시라는 거지, 매번 이게 WXY로 나와서 만들어지면 얘는 ABC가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챙겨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파동이 ABC로 지금 마감된 게 확정이 됐지 않습니까? WXYBC로. 그러면 ABCD, ABCDE로 마감을 한 걸로 봅니다. 그러면 여기 WXYXZ가 끝났죠. 복합조정 3번이 끝났습니다. 그럼 복합조정 3번 끝나면 이제 끝나느냐? 파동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끝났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여기서 터미널이 내려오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 파동은 다시 이 저점을 깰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WXYXZ가 A파, 그 다음 올라간 게 B파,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게 C파, ABC로 내려오는 거 말고 그 경우를 제외하면 WXYXZ 하고 다시 복합조정이 또 나오는 경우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파동이 이렇게 진행하고 난 다음에 생기는 하방 꼭지점은 꼭 챙겨 보셔야 됩니다. 이 꼭지점이 1, 2, 3, 4, 5를 만들고 있는지 아닌지. ABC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ABC는 삼각형 내부 파동인 거죠. 여기 E파 올라갔다가 다시 A파, B파, C파, D파의 BCD에 해당하는 파동일 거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 터미널이 나오는 것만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터미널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되었고요. 자, 여기는 W, X, Y, X, Z로 D파가 내려와서 마감을 한 걸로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A, B, C, D, A파의 시작점을 뚫고 내려오는 불규칙 확산이 나왔습니다. A, B, C, D, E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이 파동 마치면 파동이 마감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ABC로 진행을 했고 현재 A, B, C, D, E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시 A파 시작 A, B 내려다가 C, D, E 해서 올려서 고점을 갱신하고 마감 파동이 나오면 그때는 마감이 된 걸로, 이 파동이 마감이 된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각자 파동 카운팅 잘 하셔서 방향을 잘못 잡는 경우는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참조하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